아, 용두암 하이킹 차량. 아, 이렇게 차량 <laughs> 올 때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지금 제주 섬뜰, 섬뜰에서 하룻밤 자고 오늘 여기저기 갈 생각인데, 여기저기가 뭐 대단히 먼 곳도 아니고 뭐 뭐였더라? 말랑 뭐 이상한 아이들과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곳부터 오늘 일정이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아, 제주의 일정 일단 아침 먹으러 갑니다. 제주도 아, 하리보 해피월드라는 데 와서 예, 아이들과 함께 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겠죠. 어른들끼리 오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장소입니다. 하리보 제품을 이렇게 회사에서 아마 했겠죠. 이 형태로 뭐 이런 게 있어요. 와, 대박입니다. 그러면 몇 군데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 찍을 때 많네. 역시 사진 맛집이야 제주도는. 하리보 비치타운, 비치타운 이역. 어, 저 위에까지 올라가나 보다. 아, 비치타운 안전수치. 아, 모래인가 보다. 오, 진짜 모래네. 오, 비치 분위기를 내놓고 게임도 할 수도 있고. 룰렛. 오, 컬러풀 트랙. 오, 야, 여기 사진 나오겠다. 아, 이건 그냥 <laughs> 포토존이네. 오, 이거 되게 재밌겠다. 재밌겠다, 이거, 이거. 와, 젤리의 제작의 모든 것. 이런. 야, 이게 다 곰이야, 곰. 얘도 곰이네. 이십이 년도에 만든 패키지에 옷을 입히다. 오, 저런 거에 패키지에 그거 했나 보네. 아, 이게 이 제작되는 과정인가 보네요. 딱 아이들과 미취학 아동들하고 오기 좋은 그런 곳 같아요. 와, 여기는 컬러풀 보라색, 무지개색, 무지개색을 할 수 있는 약간의 이제 쉬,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. 평일 낮이라 사람이 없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, 아이들하고 오면 약간 그 게임 하는 그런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, 여기는. 자, 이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앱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게임존. 어.
아, 게임존 어플을 다운로드를, 야, 이렇게 다운로드를 시킬 수 있네. 참 좋은 방법이네. 아, 그, 이런데 마지막은 역시, 예. <laughs> 아이템 사는 거죠, 아이템. 야, 어, 뭐지? 타올이구나. 타올 이만 오천 원. 와, 이만 오천 원. 타올이 이만 오천 원. 아, 그릴? 별로. 야, 이제는 이 저걸로 돼 있네. 터치로 해야 돈 주고. 캡슐은 다시. 오. 그 야외는 카페로 조성이 돼 있고 다 관람 후에 이 층에 올라와서 볼 수 있습니다. 조금 전에 들렸던 비치도 있고, 이렇게 해서 하리보 해피월드입니다. 아이들하고 놀러 오긴 딱 좋은 것 같아요. 아, 파우치, 멀티 파우치 십삼 인치 들어가면 딱인데, 오, 근데 이만 구천 원이네요. 개인적으로 이만 구천 원이면 딴 거 사지. 재미로 와서 평소 살 수 없었던 그런 젤리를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만나볼 수 없는 거. 와, 이, 이런 것도 저도 이거 처음 보는데 젤리 종류가 진짜 많다, 하리보. 아, 저는 이제 다 여기까지 하리보 해피월드 그래서 열심히 들려봤습니다. 다음은 밥 먹, 아직 너무 이른데 대략 여기 도는데 한, 한 시간? 한 시간 조금 더 있으면 다 도는 것 같아요. 음, 아이들과 함께 올 수 있는 좋은 그런 곳 하리보 해피월드 있습니다. 제주도 비 올 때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비 올 때. 비 올 때 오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